인사이트, 김재유 기자 등호 처음으로 시청자 수가 칠십 명을 돌파하자 너무 기쁜 나머지 오열하다 쓰러진 스트리머의 모습이 화제다. 지난 이틀 간를 뜨겁게 달군 주인공은 올해 열여섯 살인 여중생 스트리머 강쭈다. 지난 팔 일 강쭈는 생방송을 진행하던 중 예상치 못한 일을 마주했다. 방송 이래 최초로 동시 시청자 수가 칠십 명을 넘어선 것이다. 시청자 수에 칠십 명이 찍히자마자 강쭈는 감격에 눈물을 흘렸다. 강쭈는 요즘 너무 행복하다며 시청자 수가 원래 스무 명도 잘 안 넘었는데 라고 말을 잇지 못했다. 엉엉 울면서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의 모습에 시청자들은 짠하면서도 귀엽다는 반응을 쏟아냈다. 눈물이 범벅이 된 모습으로 횡설수설하던 강쭈는 결국 칠십 명이야 라는 말을 끝으로 화면 밖으로 나가 떨어졌다. 이를 실시간으로 본 시청자들 사이에선 너무 벅찬 나머지 잠시 기절한 것 아니냐는 걱정 아닌 걱정도 이어졌다. 다행히 금방 정신을 차리고 다시 카메라 앞에 앉은 강쭈는 눈물로 지워진 화장을 고치며 웃어 보였다. 이날 방송으로 강쭈는 시청자 칠십 명 달성하고 눈물 흘린 스트리머로 유명세를 탔다. 궁금증을 참지 못한 시청자들이 계속해서 밀려드는 바람에 강쭈의 눈물샘이 마를 새가 없었다는 후문이다. 한편 강쭈는 지난 팔월 처음 방송을 시작했다. 활동한 지 두 달이 채 안 된 초보 스트리머인 그는 십 일 기준 팔백칠십육 명의 팔로워를 보유 중이다.